반갑습니다. 저는 이유미라고 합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듣는 거는 이제 건강 관련한 일인데요. 지금까지 여러분은 건강해지기 위해서 좋은 음식 먹고 또 운동을 좀 하시고 그리고 이제 명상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아프면은 병원에 가거나 약을 드셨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이 만나게 되는 거는 굉장히 좀 특이하고 재미있고 그런 놀이처럼 할 수 있는 그런 건강법입니다. 이제 이름에서 이쪽에는 자병자치 유미 자석괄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병자치라는 건 내 병은 내가 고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내 몸을 의사가 고쳐줘야지 왜 내가 고쳐 라고 말씀하시지만 내 몸을 잘 알고 내 병이 나고 내 병을 고칠 수 있는 의사는 내 몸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효율적으로 잘 할 수 있나 이런 걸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면은 유미테라피라고 있는데 자석을 활용했는데 이거의 이름은 이제 유미, 제 이름이 유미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미테라피라고 이름을 졌습니다. 근데 요거의 그 특이한 점은 자석을 갖고 노는 겁니다. 자석을 갖고 놀면 건강해진다. 이제 요런 요점이 되는 거고요. 공부하실 준비가 조금 되셨나요?
네.
네. 오늘은 이론에 대해서는 많이 말씀을 나누지 않을 건데 그래도 오늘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의사도 못 고치고 별의별 약이란 약을 다 먹어봤는데 내 병이 안 고쳐지더라. 그런데 무슨 자석을 갖고 놀면 병이 고쳐질까? 궁금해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미세라피라는 거는 뭘로 하는 거냐면 자석으로 하는데, 그게 이 자석이 요게 이제 자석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요 자석을 가지고 우리가 비비면 굉장히 재미난 일이 생깁니다. 그게 뭐냐면 눈에 보이진 않는데 전자에너지가 우리 몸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까 보셨죠? 그냥 밀었는데 빨갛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요거를 이렇게 살에 딱 대고 내가 평소에 이게 아픈 데다가 얘를 딱 대면은 쉬어서 아파.
대지마 이렇게 할 정도로 통증이 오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왜일까? 때리지도 않고 그랬는데 그거는 전자에너지 때문입니다. 이 속에 보이지 않는 자기력, 그것 때문인데요. 그걸로 인해서 그러면 뭐를 하지? 그게 어떤 일을 우리 몸에서 할 수 있지? 우리 몸의 뼈는 어르신들은 학교 다닐 때 그런 이론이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 대부분의 피는 뼈에서 만들어집니다. 특히 엉덩이 뼈. 엉덩이 뼈에서 우리 몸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피가 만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뼈는 우리의 몸을 이렇게 골격을 이렇게 만드는 데만 쓰이는 게 아니라 피를 만드는구나. 그리고 근육은 우리가 뼈가 무너지지 않게 이렇게 잘 지탱할 수 있게 하는 줄 알았더니 에너지를 만드네. 우리가 밥을 먹고 이러면 먹은 밥이요, 근육 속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세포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에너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움직이고 생각도 하고 말도 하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뼈와 근육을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자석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자석을 저희가 이 자석을 활용하는 거 옛날에 팔찌 같은 거 해보셨나요? 해보신 분? 자석 팔찌 껴보신 분 있으세요? 없으세요?
그때는 이거 가짜가 자석하다고 막.
네, <laughs> 맞아요. 자석은 가짜가 없는데요.
돈만 많이 들이먹었어.
자석을 게르마늄 팔찌 막 이런 거 있었어요. 이제 자석에서 게르마늄으로 옮겨갔는데 어떤 사람은 그걸 끼니까 좀 덜 아프네. 그런데 그게 또 순도가 낮아가지고 별로 도움도 안 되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자석 요거 한참 또 막 비싸게 막 300만 원 이렇게 판 적이 있었어요. 옛날에 300만 원은 굉장히 비싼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비싸지만, 근데 그거는 또 자석을 잘못 사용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자석도 사용하기에 따라서 도움이 되고 또 건강을 해칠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기존에 있었던 게 아니라 세상에 처음 태어났습니다. 제가 창안을 했는데요. 이 방법은 너무 쉽다는 게 가장 장점입니다. 아까 두 어르신 그냥 하니까 서로 해드릴 수 있잖아요. 이렇게 쉽습니다. 물론 조금 더 배우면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지만 너무 쉽다. 어린애도 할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다. 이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갖고 놀았을 때 안전합니다. 자석 갖고 노는데 얘야 그거 위험하니까 갖고 놀지 마라 하는 거 없잖아요. 어린애들도 갖고 놉니다. 그래서 아주 안전하고, 그런데 효과는 아까 보셨듯이 요거 조금만 하면 어깨 무거운 게 풀리고 병원에서 약을 먹어도 안 되는 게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그 다음에 이 자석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비용이 싸고 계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자석을 가지고 여러분께 이제 아까 요게 이제 보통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데, 미토콘드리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너지를 만들죠. 여러분, 에너지가 우리 몸에서 밥을 먹어서 에너지가 제일 먼저 어디에 사용될까요? 열을 만드는 데 씁니다. 우리가 암이 걸렸어. 또 몸이 안 좋아. 소화가 안 돼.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체온이 낮아요. 그래서 나는 아무리 체온을 높이려도 안 돼. 그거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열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든 거는 인간이 생활하기 위해서 열로 먼저 쓰는데 그 열을 요 자석으로 문대기면 열이 납니다. 그래서 이게 내가 몸이 차. 그럴 때 여러분이 집에서 하실 수 있는 게 손발만 이걸로 계속 문질러 줘도 몸이 훈훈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하고, 또 아까 빨갛게 나왔다는 거는 몸에 움직이지 못하고 정체됐던 것들을 풀어서 버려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림프 청소, 집안만 청소할 게 아니라 이제 연세가 되시면 림프를 청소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건강 체형이라고 있는데, 몸이 우리가 보면은 몸이 신체가 똑바르고 오른쪽 왼쪽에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보통 보면 이렇게 찌그러졌다든가 또 다리가 이렇게 바깥으로 돌았다든가 이렇게 해서 균형이 깨져요. 아까 다리 아프시다는데 균형이 깨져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골반이 아기 낳고 관리를 잘 못하고 그러다 보면 틀어지면 골반이 틀어졌기 때문에 다리의 모양이 또 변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다리가 똑바로 붙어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한쪽으로 휘게 되면 당연히 통증이 유발되게 돼요. 그래서 그럴 때는 여기만 이 아픈 무릎만 자꾸 건드릴 게 아니라 이거의 문제를 만드는 골반부터 다스려야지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게 있어요.
허리가 아픈 게 들어갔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세포 막전이 그러면 좀 어려운데요. 우리는 이 세포가 하나하나 이렇게 모여서 사람이 됐는데 뼈는 뼈세포, 근육은 근육세포, 이제 그렇게 피부는 피부세포, 이렇게 세포들이 다 모여 있는데 세포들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세포 하나가 살고 세포 하나가 죽은 게 쌓이면 그게 우리의 수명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세포를 살리는 게 수명을 살리는 거예요. 근데 세포가 살아가는 방법은 재미있게도 전기입니다. 그래서 세포 안에 또 세포 밖에, 우리가 밖에서 물질을 집어넣고 또 버려야 되는 거는 또 버리고 이런 작용을 하잖아요. 집에도 새로 물건을 슈퍼에서 사가지고 들여가서 반찬을 하고 또 먹다가 남은 거 또 쓰레기는 또 버려야 되는데 새 거가 들어오고 버려질 거를 버려지는 역할을 하는 게 세포막 안과 밖에 전기 값이 마이너스 70 마이크로 볼트라는 그 아주 작은 전기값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걔가 똑똑 떨어져 가지고 절반 정도가 됐다. 그러면은 아픈 데도 없이 병원에 가면 병원에 뭐 특별히 질병이 없는데 아, 내 몸이 참 아파, 불편해, 어디가 불편해. 그게 바로 세포막 안과 밖에 전기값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럴